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이번에는 스키러쉬라는 또 다른 카카오 게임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플레이하면 보상 지급. 50번이나 플레이해야 돼? 11일까지? 친구에게 점수 자랑하고 선물도 받아봅시다. 나중에 친구 초대하고 눈꽃 받자.
자랑해?
눈꽃이 캐시인가요? 친구를 초대하면 눈꽃 준다고? 그러면 무조건 초대해야지. 우리 제 친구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하지만 초대 좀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게 먼저 메인 메뉴인 것 같네요. 아직 플레이 안 해봤고요. 한번 저와 같이 찬찬히 살펴봅시다. 상점! 캐릭터가 있네요. 베어는 이거 난데? 성격 좋은 곰 나잖아.
얘가 움직여, 뭐.
움직여.
응.
움직이지. 자, 그 다음엔 슈글, 테디, 듀라, 터키, 로보. 아까 얘가 어디 갔냐? 얘가 제일 좋은 거구나. 로보가 제일 좋구나. 자석 능력이 있구나. 역시 자석이 좋아. 활강시 3초간 분신술, 추가 체력, 장애물 폭파 확률, 점프 2초간 비행. 야, 친구 초대를
얘 해봐.
3일만, 4일만 하면 살 수 있겠다. 킥킥킥 재밌겠다.
그래, 나도 재밌겠다.
자, 한번 잠시 내 친구들 미안하지만 눈꽃이 안 들어오는데? 올라라? 정말? 한 번 더? 아니네. 오, 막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아. 오케이.
선물 상자.
그러면 제가 캐시를 간단하게 모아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플레이하죠. <laughs> 좀 너무 좀 약았어요. 나 너무 약았어. 자, 아무튼 플레이해봅시다. 야, 이거 또 뭐야? 이거는 뭘로 살 수 있나? 눈꽃으로 구매가 가능해? 정말? 나 친구들 정말 많은데 눈꽃 이거 뭐 보자. 눈꽃은 얼마야? 눈꽃 구매가 안 되네? 구매가 안 되네? 안 돼 말어. 자, 게임 시작! 튜토리얼을 해야 되겠죠?
뭔지 알고 싶지?
스키 점프니까 갑자기 그거 떠오르나? 영화의 국가대표 있죠? 그게 떠오르네요. 그냥 가는 거야? 어? 튜토리얼이 없네?
뭐 점프도 없다. 점프도 없고요. 자, 이렇게 좌우로 조작할 수 있는데 좌우밖에 없네요.
하트가 뭔데?
아, 위에 체력이 있구나. 위에 체력이 있고요. 이렇게 하트를 통해서 이거는 거의 피버 질주 효과 같은 거죠.
오빠, 하트가 뭔데?
하트! 생명이에요.
한 명?
자, 알파벳 다 모아간다. 다 모아간다. 아, T! 무슨 효과일까요? 그렇지. 이게 피버 모드네요. 위에 있는 로켓이 이제 ROCKET를 모으면 피버 모드가 발동이 됩니다.
이게 뭐야?
이건 방어막이에. 질주! 질주! 하트 먹었어요. 먹었당. 자석 효과.
근데 저거 조심해.
알았어. 이 별이 점수일까요? 아니면 오, 나 죽을 뻔했어. 와, 하트 못 먹었잖아, 이거. 안 타요, 안 타. 눈꽃 아껴야지. 42,500점이네요.
눈꽃 해야 돼.
오케이. 미션 달성. 보상을 받으세요.
또 다른 거 해줘.
잠깐만. 참가 리그 보상. 10부 리그.
왜 점프가 없어?
저기 뭐 하는 거지? 오, 야. 야, 이거 괜찮다. 디테일하잖아, 이거.
나 이거.
기다려봐. 야. 이런 거 괜찮아요. 와, 이거 참신한데? 그냥 카톡 게임은, 일반 흔히 보는 카톡 게임은 목록이 쭈르륵 돼 있는데, 이거는 이런 디테일한 그래픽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네. 야, 이거 괜찮다, 이거. 뭘 정말 잘했네, 이거. 좋아요. 오, 좋아요. 자, 나 안 되겠다. 이 게임 초대 다 해야 되겠어. <laughs> 잠시만 보자. 상점에 가서 하루에 30명까지니까 며칠만 고생하면 좋아요. 나 쿠키런 친구 지금 유튜브 보신 분들 정말 죄송한데 쿠키런 친구가 아마 지금 한 600명 되거든요. 그 초대 다 보내면 눈꽃이 600개야. 600개가 얼마야? 안 나오네? 근데 600개면 뭐 코인 16만 8750 코인을 살 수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될 요소가 많네요. 요소가 많아. 그래서 이 베어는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요. 나중에 얘 사서 업그레이드 할게요.
다시 함께 가봐.
아, 이게 이 게임이 스키 점프 아니라 스키 베어였지? 맞나? 요즘 계속 까딱까딱 까먹까먹해. 큰일 났어. 어떡해. 자, 한 번 더 달려봅시다. 게임은 정말 간단해요. 좌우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는데,
하트, 하트!
가면서 생명을 모아주고, 자석 먹었지?
자석, 자석. 티.
키 먹었지?
하트!
하트. 자, RCK만 모으면 되네요.
별, 별, 별!
아, 별 먹고 있어. 자, 질주 아이템 방어막.
저게 뭐야?
알 먹었어. 알 먹었어.
점프가 왜 없는데?
자, 생명 채워주고요. 확실히 레벨이 낮다 보니까 생명이 너무 빨리 닳는다. K 먹고. 아, C가 언제 나오냐? 둘이 뭐야, 지금? 둘이 뭐야, 지금? <laughs> 아, 이번에는 피버 못하겠다, 이거. 아유, 나 부딪혔어. 안타요, 안타. 이렇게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게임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켓에 리뷰를 등록해주시면 눈꽃 5개를 드려요. 등록하러 갈래요? 확인하려고 뒤로 가면 눈꽃이 들어와 있죠? 게임사들은 이거 좀 한번 고칠 필요가 있어요. 바로 연결되도록. <laughs> 자, 아무튼 간단한 게임인데 귀엽고요. 곰들이 귀엽죠? 귀엽고 재밌고 괜찮아요. 진짜 이거 이런 시스템은 정말 처음 보는데 정말 참신하고 멋지네요. 진짜 멋지다, 이 게임.
곰돌이를 눌러봐.
저 친구 랭킹에 누가 있을까? 벌써 많이 하고 있구나. 벌써 많이 하고 있구나. 자, 스키 베어였죠? 스키 베어라는 게임이고요. 카카오로 출시된 게임이에요. 재밌네요. 진짜 재밌네요. 재밌다기보단 재밌고 참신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계속 늘려나갈 요소가 많아서 괜찮아요.
함께 시작해봐.
아이템도 많네요. 6개나 있어.
시작해봐.
확실히 이런 이제 러닝 게임이 대세긴 한데, 이 게임은 확실히 깔끔한 그래픽으로, 그러니까 여성 유저들을 공략하고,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 이렇게 공략하는 머리 잘 썼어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곰돌이들은 내가 보는 거야.
뜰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 카카오 시장은 정말 뜨는 게임만 뜨고 안 뜨는 게임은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 게임이 뜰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히 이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생긴다는 거, 분명히 매니아층까지는 아니더라도 분명히 한 번쯤은 눈길이 가서 플레이를 해보게 만드는 그런 게임인 것 같네요.
정말 괜찮다. 자, 퓨였고요. 그러면 또 다른 게임, 좋은 게임 있으면 이렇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